오늘 말씀을 나누게 된 김별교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새벽 기도에 참석한 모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34장 1절부터 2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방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광야니 너희 남편 경계는 동편으로 염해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랍빔 언덕 남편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바네아 남방에 이르고 또 하살 아달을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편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편 경계니라. 북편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에서부터 호르산까지 긋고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귀에 이르러 스닷에 미치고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에난에 미치나니 이는 너희 북편 경계니라. 너희의 동편 경계는 하살에난에서 그어 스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스밤에서 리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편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렛 동편 해변에 미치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해에 미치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가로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얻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와 반지파에게 주라고 명하셨나니 이는 르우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종족대로 그 기업을 받았고 므낫세의 반 지파도 기업을 받았음이라. 이 두 지파와 반 지파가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 돋는 편에서 그 기업을 받았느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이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매 지파에 한 족장씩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스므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닷이요 단 자손 지파의 족장 요글리의 아들 북기요 요셉 자손 중 므낫세 자손 지파의 족장 에봇의 아들 한니엘이요 에브라임 자손 지파의 족장 십단의 아들 그므엘이요 스불론 자손 지파의 족장 바르낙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잇사갈 자손 지파의 족장 앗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아셀 자손 지파의 족장 슬로미의 아들 아히훗이요 납달리 자손 지파의 족장 암미훗의 아들 브다엘이니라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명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나누게 하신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1절에서 29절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우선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볼 수 있어요. 1절에서 15절은 여기 제목이 있듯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나안 땅의 경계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해주시는 내용이 나오고요. 16절에서 29절은 각 지파별로 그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제비 뽑기에서 분배하시잖아요. 그 분배할 때 각 지파별로의 담당자를 지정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선 3절에서 12절까지가 가나안 땅의 경계를 하나님께서 정해주시는 건데 그 지도를 한번 보면서 저희가 하나님이 가나안 땅의 경계를 어떻게 정해주셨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한번 띄워주세요. 하나님께서 먼저 그 이스라엘 가나안 땅을 순서가 남쪽이 아래고요. 남쪽, 그 다음에 서쪽, 그 다음에 위에 북쪽, 그리고 동쪽 이런 순서로 이제 설명을 해주시는데 여기 보면 남쪽은 여기 염해 끝, 염해가 여기 지도에 보시면 사해라고 보이시죠? 이 사해 끝에서 신광야를 지나서 가데스바네아, 하살 아달, 그 다음에 아스몬, 애굽 시내를 지나서 여기 지중해, 대해라고 불리는 쪽까지 하나님이 아래쪽 지형을 정해주세요. 선생님이 이 지도를 가져온 이유는 여기 저희 본문에 나온 지명이 여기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 그러고 나서 하나님이 남쪽, 아래쪽 지역을 정해주시고 나서 서쪽은 다 대해로, 그 지중해로 쭉 지경을 정해주시고 위에 쪽, 북쪽은 여기 보시면 호르산이라고 보이시죠? 위쪽에 그 대해 위쪽으로 올라가면 호르산, 이 호르산에서부터 하맛 어기, 그 다음에 스닷, 시브론, 하살 에난까지 이 위쪽 지형을 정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동편 쪽 지형을 정해주시는데 이 지형이 스밤, 리블라, 아인, 그 다음에 여기 저희가 그 신약 성경에선 갈릴리 호수라고 말하는데 구약에선 긴네렛이라고 이야기했다고 해요. 이 호수를 지나서 지금 그 아래쪽 사해까지 쭉 내려오는 이 빨간 선이 뭐냐면 여기가 저희가 알고 있는 요단강, 그 요단강가예요. 그래서 이렇게 쭉 내려와서 다시 에돔 그 아그랍빔 언덕 있는 데까지 이렇게 해서 이 빨간색 지형으로 하나님이 가나안 땅의 면적을 정해주십니다. 이게 좀 이해가 되셨나요? <laughs> 쉽게 설명한다고 설명을 해보았는데, 네, 그리고 나서 이 내용이 3절에서 12절까지의 내용이고 13절에서 15절까지의 내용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제 그 제비를 뽑기 전에 알려주시는데 그 요단강 기준으로 동편에 두 지파 반이 먼저 정착을 합니다. 그 지파의 이름이 14절에 나오는 르우벤 자손, 그 다음에 갓 자손, 그리고 그 아래쪽에 나오는 므낫세 반지파, 이렇게 해서 두 지파 반이 요단강을 기준으로 동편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9지파 반이 이제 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본격적으로 들어와서 이제 제비를 뽑아서 지형을 나누게 됩니다. 그 내용이 이제 13절에서 15절까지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16절에서 29절까지 내용은 이거는 읽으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제비를 뽑기 위해서 각 지파별로 이제 모세에게 하나님 명령하셔서 그 지휘관을 한 명씩 세우는 내용인데 여기서 이제 저희가 많이 배웠던 인물이 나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 그리고 유다 지파에는 갈렙 이렇게 나와 있고요. 시므온 지파에는 스무엘, 베냐민 지파에는 엘리닷, 단 지파에는 북기, 므낫세 자손에서는 한니엘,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그므엘, 스불론 자손에서는 엘리사반, 잇사갈 자손에서는 발디엘, 아셀 지파에서는 아히훗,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브다엘로 이거를 쉽게 보실 수 있는 걸 또 선생님들이 친절하게 큐티책에 잘 예쁘게 그려주셨어요. 바로 그 전 페이지로 넘어가시면 45페이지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기업을 분배하셨는지가 그 제비를 뽑아서 어떻게 기업을 분배하셨는지 그 각 지파별 위치가 나와 있고요. 그 지파별에 이렇게 아이콘처럼 각 지파의 그 지휘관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오늘 일단 전체적인 그 본문의 내용은 이러하고 제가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과 나누고 싶은 내용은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는 그 땅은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의 지경이라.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냥 의아함 없이 의문 없이 넘어갈 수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이 조금 궁금증을 품고 가야 될 부분이에요. 왜냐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밟았을 때에 이미 하나님은 그 땅이 이스라엘의 기업이 되게끔 되었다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사실상 그 가나안 땅에는 다 거민들이 살고 있었어요. 이미 대영 제국까지는 아니지만 각자 왕들이 다 세워져 있었고 각 족속들이 다 그 땅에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의식치 않으시고 하나님은 그것을 우선순위에 두시지 않고 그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땅은 이스라엘의 땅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더 나아가서 그 지경을 정해주실 뿐더러 후에 나오듯 그 각 지파별로 그 땅이 어디에 있는지까지 분배를 해주세요. 사실 전쟁을 하고 그 땅을 차지하면 그 땅을 분배하는 게 원래 상식적으로 알 수 있는 순서지만 하나님의 방법에서는 먼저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그리고 그 약속을 믿게 하시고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 여겨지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세요. 그런데 중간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그 약속을 믿지 못하고 확신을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많이 그 이전에 많이 배웠던 횃불 언약 아시죠? 그 이렇게 동물을 쪼개놓고 하나님께서 불꽃 횃불로 그 사이를 쭉 지나가심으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겠다는 확신을 주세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확신을 받고 믿게 되고 그리고 그 후에 100세에 이삭이라는 귀한 약속의 자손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오늘 첫 번째로 나누고 싶은 질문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 혹은 비전을 내 현재의 상황을 보고 포기하거나 낙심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아니면 이루게 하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신가요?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에게 비전을 주시고 또는 각자 약속의 말씀을 주셨을 겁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내 주변에 내가 지금 처해 있는 환경, 내가 공부를 좀 못해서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지 못할까? 내가 조금 게을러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비전을 이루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보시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고 마침내 그 약속을 받아 누리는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나누고 싶은 건 16절에서 29절에 이제 각 지파별로 지휘관들이 세워지는데요. 이 지휘관에 여호수아와 갈렙이라는 이름만 사실 눈에 띄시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여기 보면 시므온 지파부터 납달리 지파까지 나오는 그 지휘관들은 갈렙과 여호수아와 나이가 많이 차이 나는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그 이스라엘 1세대는 하나님이 말씀하셨듯이 광야에서 다 죽게 되고 오직 여호수아와 그리고 갈렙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전체적으로 세대교체가 이루어졌는데 이 여호수아와 갈렙만큼은 세대교체가 이루어지지 않고 끝까지 약속의 땅을 받아 누리게 돼요. 왜냐하면 고라의 반역, 그 광야의 40년 동안 고라의 반역 사건도 있었고 뭐 불뱀 사건도 있었고 그리고 뭐 미디안의 우상숭배 사건, 여러 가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는 사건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그로 인해서 많은 세대교체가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갈렙과 여호수아는 저희가 오늘 본문에서 봤듯이 여전히 믿음을 지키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둘의 믿음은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과 약속을 믿는 믿음이 절대 흔들리지 않는데요. 그래서 두 번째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질문은 나의 믿음은 시대와 환경, 그 모든 것을 초월하는 믿음인가요? 라는 질문을 한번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과 나누고 싶은데요. 여기 보면 22절에 지휘관 요글리, 지휘관 에보, 지휘관 십단, 그 아빠, 그 지금 세워지는 지휘관들의 아빠가 다들 지휘관이었다고 나오는데 제가 그럼 이 지휘관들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정탐꾼을 했었잖아요. 그 12명이 뽑혀서 혹시 그들과 같은 사람일까? 라고 하고 이제 어제 한번 찾아봤어요. 궁금해서. 그런데 한 명도 같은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 40년 사이에 많은 사람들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시대와 세대 그리고 모든 환경을 초월하는 믿음으로 약속의 땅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제가 이 두 가지의 질문을 나눴는데요. 머릿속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꼭 큐티책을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뒤에 보면 선생님들이 써놓으신 이해하기나 적용하기도 너무너무 설명이 잘 되어 있고 그 뒤에 우리가 늘 적을 수 있는 공간이 있잖아요. 한번 적어보시면서 우리의 믿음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인지 그리고 약속을 받아 누릴 수 있는 믿음인지를 점검해 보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